요즘은 AI가 로고도 만들고 웹 디자인도 하고 광고 이미지도 척척 만든다고 하죠. 그럼 디자이너는 이제 사라지는 걸까요? 아니요. 오히려 디자이너는 이제 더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AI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천 개의 디자인을 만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브랜드에는 이게 더 어울려 같은 감각적인 결정은 아직 못해요. 예를 들어 어느 카페의 로고를 만든다고 해봅시다. AI는 커피잔, 증기, 원형 배치 이런 요소를 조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카페가 90년대 감성을 지닌 복고풍 공간이라면 그 느낌을 디자인으로 풀어내는 건 결국 사람의 몫입니다. 이건 단순히 보기 좋은 그림이 아니라 브랜드의 취향과 문화, 사용자의 감정을 아우르는 설계에 가까운 거죠. 디자인은 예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불편한 UI를 직관적으로 바꾸고 애매한 브랜드 정체성을 명확히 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감정을 끌어내는 것까지 포함하죠. AI는 그럴듯한 화면은 만들 수 있어도 왜 이 사용자가 여기서 이탈하는지, 어떤 메시지가 브랜드와 맞는지 이걸 판단하고 선택하는 능력은 아직 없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품 브랜드 홈페이지 리뉴얼 프로젝트에서 뷰티에 관심 많은 20대 여성의 구매 여정을 설계해야 한다. 이런 맥락과 기획이 있어야 제대로 된 디자인이 나오죠. 사람은 감정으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감정의 언어를 써야 하죠. AI가 만든 디자인은 때때로 멋있지만 어딘가 어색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공감이 빠졌기 때문이죠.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을 위한 육아 앱 광고를 만든다고 할 때 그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이 뭘까요? 피로, 불안, 외로움이죠. 그 감정을 어루만지는 문구와 이미지, tone and manner를 결정하는 건 여전히 사람입니다. 그럼 이제 디자이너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단순합니다. 도구는 AI, 본질은 사람입니다. 첫 번째, AI 도구 활용 능력, 챗GPT, 미드저니, 피그마 등 AI 기반 툴을 능숙히 다뤄야 합니다. 두 번째, 기획력을 가져야 합니다. 문제를 발견하고 사용자 여정과 브랜드 방향을 설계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죠. 세 번째, 커뮤니케이션 감각을 키웁니다. 팀원, 클라이언트, 그리고 사용자와 공감하며 일하는 소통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갖춘 디자이너는 AI와 함께 일하면서 더 높은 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AI가 발전할수록 디자이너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인간적인, 더 창의적인 역할로 확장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새로운 디자이너가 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런 실전형 역량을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SBS 아카데미 컴퓨터 아트 학원의 AI 도구 실습과 포트폴리오 수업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론만이 아닌 실무에 가까운 교육이 필요하다면 댓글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